네, 안녕하십니까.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음, 지금 투자자분들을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 음, 도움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영상 보지 않고 패스하시면 됩니다. 현재 저는 뭐 디지털 조선티비 몽타주라는 프로그램에 전속 출연 중인 전문가이고요. 뭐 간단하게 뭐 영상 자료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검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아이고, 네. 지금 뭐 간단하게 제가 뭐 종목 추천했었던 종목 수익률 정도 되고요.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전문가 말 그래도 한 번은 들어볼 만한지 영상 시청 전에 확인만 하시라고 지금 보여드린 겁니다. 어, 지금 일단 간단하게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셀트리온 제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셀트리온 제약 매수하시고 정토방에 계신 분들은 어, 정말 잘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보다 셀트리온 제약이 훨씬 상승 모멘텀이 좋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셀트리온 쪽보다 셀트리온 제약이 훨씬 더 좋고요. 이 셀트리온 뭐 물론 제약이 올라가면 셀트리온도 같이 올라가겠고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셀트리온 제약이 결국은 대장주다 이라는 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셀트리온 관련 종목 중에 지금 셀트리온 제약을 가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사실 뭐 차트를 보시면 대부분 뭐 차트가 셀트리온 관련 종목들은 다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주가를 뭐 띄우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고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 가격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뭐 자사주 매입 같은, 어, 공시도 내보내면서 주가를 계속 방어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다고 이렇다 할 호재가 지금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제약업종 뭐 영진약품, 한미약품, 뭐 삼천당제약, 부광약품, 뭐 한올바이오파마 이런 종목들 다 추세 좋게 올라가고 있지만 셀트리온 제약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관련주 못 올라가고 있고요. 신라젠 오늘 빠지고 있죠. 신라젠도 옆으로 이렇게 길게, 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길게 횡보 중에 오늘 주가가 거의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오고 있는데요. 음, 과연 셀트리온 제약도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신라젠과 같을 것인가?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셀트리온 제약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신라젠 같은 경우도 추세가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뭐 단지 뭐 차트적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수급적으로도 그렇고 내려올 만한 차트입니다. 근데 제약바이오주는 장기적으로 보시면 절대 손절할 필요가 없는 종목들이고요. 결국은 우리 사회가 노령화가 될수록 이런 의약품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나중에 제약바이오주는 손절했다고 하면, 어, 되게 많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셀트리온 제약, 뭐 신라젠 이런 종목들 다 손절할 종목들 아닙니다. 밑으로 내려오면 추가 매수 관점이지만 물론 확인하실 거는 추세가 돌았을 때 추가 매수지 빠지고 있을 때 추가 매수라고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요. 일단 셀트리온 제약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셀트리온 관련주 중에 대장주다. 추세가 가장 좋을 종목이고 충분히 수급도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목표가가 지금 현재 가격에서 뭐 박스권으로 기술적으로만 안, 안내를 드려도 한 칠만 원까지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박스권 상단과 하단까지 내려왔을 때 뭐 칠만 원까지 내려와 있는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 들어가도 십 퍼센트 구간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 기술적으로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뭐 장기 이평선 같은 경우도 지금 거의 칠만 원대 걸쳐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들어가서 매수하시면 칠만 원대까지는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박스권 상단 하단 뭐 이런 거 신경 쓰실 필요 없이 목표가 칠만 원 일단 먼저 제시드리고요. 손절가 말씀드리지만 셀트리온 제약은 손절가 없습니다. 그냥 밑으로 내려오면 추가 매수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단으로 오면 더욱더 추가 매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내려가는 칼날은 잡지 마시고요. 이렇게 뭐 이평선이든 캔들이든 돌아 올라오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때 그냥 추가 매수 하시면 됩니다. 절대 셀트리온 제약 손절 관점 아니고요. 지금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이 세 가지 종목 중에 가장 추천드리는 종목은 셀트리온 제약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단기적으로 목표가 칠만 원 제시드리고, 음, 비중을 더 확대하고 싶으신 분들은 밑으로 내려올수록 확대. 근데 지금 현재 뭐 주가가 이렇게 계속 박스권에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크게 더 내려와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매수하셔도 충분히 칠만 원까지 십 퍼센트 수익권이기 때문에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하셔도 좋은 종목입니다. 어, 뭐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에 대해서 좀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문자, 전화 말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링크를 통해서 종목에 대해서 종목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재 저는 뭐 디지털 조선티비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전속 출연 중인 전문가고요. 과거에 저도 이렇게 뭐 다른 전문가들 뭐 리딩도 많이 받아봤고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돈도 많이 잃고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어, 이제 제가 어느 정도 뭐 도움을 드릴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성함과 종목명 보내주시면 종목 상담 진행해 드릴 거고요. 성함과 매집주주 맡기라고 하시면 제가 매집 종목 방송에 나서 추천, 추천 드리기 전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육육팔에 사구일팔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 제 최근 종목들부터 좀 보여드리면 매집주 받기라고 했는데 이, 이놈이 잘하는지는 봐야 될 거야, 봐야 되겠죠. 아프리카티비 지금 주가 추세 좋긴 한데 이 당시까지가 일단 십팔 퍼센트고요. 지금 더 수익률이 좋겠죠. 카페 이십사 아까 보여드렸지만 바닥가에서, 바닥에서 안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때 추천이 나갔었고요. 음, 제가 추천한 이후로 계속 올라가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 중. 그리고 뭐 대아티아이 남북경협주 상승하기 전에 추천해서 이십육 일, 일월 이십팔 일 이 구간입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급등 전에 추천하죠. 급등했을 때 추가 매수하는 것도 아니고 급등 후 뭐 조정 때 매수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급등 전에 다 추천 나오고 있습니다. 대아티아이 설명드렸고 파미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요새 하도 핫한 종목이긴 한데 이렇게 주가 뜨기 전에 미리 이 당시에 종목 일월 이십일일에 추천해서 한 사 거래일 만에 사십오 퍼센트 수익 난 종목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는 뭐 급등 나오고 조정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종목 들어 상승 전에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노루페인트 뭐 지금 주가 추세 좋지 않지만 십이 퍼센트, 인스코비 이 종목도 화제의 종목이죠. 이 당시 시세 분출하기 전에 종목 추천 나와서 상승했었고요. 지금도 충분히 수익 좋은 낼 수 있는 좋은 종목입니다. 계룡건설 뭐 품절, 품절주기도 하고요. 호가창에 뭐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호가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한번 튀면 폭폭 많이 잘 올라가는 종목이고 수익률 십팔 퍼센트.
뭐 라이브플렉스는 전 소형주는 잘 추천하지 않는데 뭐 방송에서 소형주 추천이 있기 때문에 뭐 매집 확인하고 종목 추천하고 오십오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씨제이헬로 엘지유플러스와 합병 이슈 터지기 전에 종목 추천 나가서 수익률 이십칠 퍼센트 말씀드리지만 종목 수익 나고 뭐 조정 때 매수가 아니라 그냥 상승 전에 먼저 선 추천 나갑니다. 한화케미칼 제가 이때 매수 나갈 때 뭐 이렇게 빵 땅으로 땅 파고 있는 주식 왜 추천하라고 했는데 지금 가격대 보시면 한 삼만 원 이상까지 올라오고 있죠. 지금 당시가 구 퍼센트고요. 지금 수익률로 따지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진약품 요새 추세도 좋죠. 이 종목도 일월 팔일에 추천했습니다. 어, 한 번, 한 차례 급등 나오기 전에 추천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고요. 음, 지금 수익률로 따지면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프로젠 제약도 지금 추세 좋은데 이 당시 급등 나오기 전에 미리 선추천해서 십칠 퍼센트 수익. 한국항공우주도 수익률 좋죠. 이 종목 지금 사만 원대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고 수익률 이 당시가 십이 퍼센트, 지금 사만 원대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필룩스 이 종목도 한번 또 튈 종목입니다. 튀기 전에 추천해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률이었고요. 이 필룩스도 한번 또 튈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퍼스텍 삼십일 퍼센트 말씀드린 대로 급등 나오기 전에 추천해서 삼십일 퍼센트 수익 중이고요. 급등이 나온 다음에 종목 추천하면 절대 이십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기 힘듭니다. 일단 오늘 서희건설도 좋게 모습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추천 당시가 이때였고요. 팔월 팔 점 오 퍼센트인데 오늘 한 천사백 원까지 올라가는 것 같던데 아마 이 종목도 수익률 좋겠죠. 이 정도 일단 검증해드렸고 종목 받으면서, 어, 한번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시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육육팔 사구일팔로 문자 주시면 되고 성함 종목명 아니면 성함 매집주 받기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셀트리온제약 다시 전, 전, 어, 정리드리면 칠만 원까지 목표가 잡으실 수 있고 지금 충분히 매수하셔도 십 퍼센트 구간 나온다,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